반죽을 묻힌 닭고기를 로봇이 기름솥으로 옮깁니다. 그리고는 튀김옷이 뭉치지 않도록 튀김 바구니를 흔들어주는데요. 이런 식으로 튀김솥 6개를 돌려서 1시간에 치킨을 50마리까지 튀겨냅니다. 로봇 임대료는 월 110만원. 적지 않은 돈이지만 인건비는 많이 오르고 사람들이 뜨거운 기름 앞에서 서있는 걸 꺼리는 분위기다 보니 로봇을 대안으로 택했다는 건데요. 보통 1인 매장에 적합하다고 할수 있습니다. 이 분식집도 로봇이 떡볶이를 만듭니다. 밥솥처럼 생긴 통에 떡과 양념물을 넣으면 로봇이 통을 돌려서 유리합니다. 그래서 옮겨 담고 알아서 설거지까지 하는데요. 30평 매장이면 적어도 직원 두세 명이 있어야 하는데 이 매장에는 직원이 한 명뿐입니다. 요즘은 종업원을 통하지 않고 키오스크에서 손님이 스스로 주문 결제하는 햄버거 가게나 카페 등이 많은데요. 이제는 고깃집이나 쌈밥집 같은 일반 음식점에서도 손님이 스스로 결제하는 곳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도 부천에 있는 어떤 쌈밥집은 계산용 테이블 대신에 테이블마다 카운터에서가 아니라 테이블에서 카드 결제까지 할수 있는 태블릿을 두었습니다. 종업원을 부를 필요 없이 주문부터 결제까지 손님 스스로 할수 있도록 한 건데요. 이런 셀프 결제가 요즘 고깃집이나 술집 같은 일반 음식점에서도 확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급격히 오른 인건비와 인력난을 해결하기 위한 음식점들의 생존 전략이기도 하고 코로나19 이후 비대면 주문과 비대면 결제 문화가 확산한 영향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셀프 결제가 늘면서 아직 기계작동이 낯선 일부 손님들 사이에선 다소 불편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10월 경기도 부천에서 쌈밥집을 연김 씨는 개업 당시부터 입구 계산대를 없앴습니다. 대신 손님들이 테이블에서 직접 결제까지 할수 있는 태블릿을 14대나 드렸습니다. 초기에 채용했던 홀 직원 4명도 최근 2명으로 줄였다고 합니다. 이 치킨집 역시 손님이 테이블에서 주문과 결제까지 마치면 로봇이 음식을 가져다 줍니다. 매장에 직원이 있긴 하지만 손님이 식당을 나가기까지 필요한 서비스는 대부분 태블릿과 로봇이 수행합니다. M분의 1로 나눠서 결제할 수도 있어 젊은 층의 호응은 높다고 하는데요. 기계가 사람을 대신하면서 외식 사업체당 평균 종사자 수는 3년 만에 20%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미국 대선 뉴스, 미국 정치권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유진로봇 딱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문자로 이 유진로봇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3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미국 대선과 차기 미국 대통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다? 당연히 미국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미국 대선 관련 뉴스가 쏟아지게 되고, 미국 정치 테마주가 반드시 급등할 수밖에 없다. 그럼 미국 대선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과 국가 정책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국 대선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2250-0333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급등 추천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2250-0333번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